안녕! 오늘도 뷰티 리뷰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됐어요. 어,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많이 끼시죠? 저도 외출할 때마다 애들 산책시킬 때마다 이렇게 항상 껴야 되는데 마스크 닿는 면들과 갑갑한 이 환경 때문에 자꾸 쓸리고 그래서 그런지 어, 피부가 되게 많이 자극받는 느낌이에요. 그래가지고 항상 여기 아래, 아래로는 조금 더 관리해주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음, 오늘은 마스크 때문에 생기는 트러블이나 아니면 이렇게 뒤집어지는 피부들을 관리하기 정말 좋은 수분 세럼 제품을 소개해. 제가 피부가 워낙 건조하다 보니까 수분 라인이 되게 많이 찾는데 어, 수분을 챙겨주면서 그 다음에 피부 진정까지 시켜줄 수 있는 그런 아이를 오늘은 소개해드려볼까 합니다. 어, 제가 준비한 아이는 짜잔! 바로 내추럴 그린티 페이셜 세럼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토너 패드를 사용하거든요. 토너 패드로 가볍게 닦아주고 난 다음에 바로 요 녀석 그 위에 이렇게 덧발라주고 어, 자는 편이에요. 따로 수분크림을 사용 안 해도 수분 세럼만으로도 수분을 충분히 공급해주고 피부 자체가 되게 안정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되게 편하게 요 녀석만 사용 중이랍니다. 어, 그래서 요번에도 저번 리뷰와 마찬가지로 짧고 굵게 내추럴 그린티 페이셜 세럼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게요. 그러면 한번 볼까요? 치노시오야 브랜드에서 만날 수 있는 녹차 페이셜 세럼 내추럴 그린티 페이셜 세럼이에요. 피부 좋아지는 습관이라고 지극한 관리 끝에 고민을 해결해줄 극복 세럼이라고도 불리는데요. 녹차가 선사하는 스페셜 수분 테라피를 경험할 수 있는 뷰티템이랍니다. 이 세럼 하나로 수분 공급, 피부 생기, 피부 유연, 그리고 보습 효과까지 케어할 수 있는데요. 각종 뿌리 추출물들과 같은 자연 유래 성분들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민감한 피부도 편안하게 관리해줄 수 있어요. 무엇보다 녹차 페이셜 세럼이라는 이름답게 비타민씨와 카테킨 성분이 풍부한 녹차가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를 더욱 생기있게 가꿔준답니다. 피부 스트레스도 진정시켜주고요. 보습의 황제라고 불리는 히알루론산도 함유되어 있어서 수분을 이중으로 덧씌워주는 느낌을 직접 경험해 보실 수 있어요. 녹차와 히알루론산의 콜라보로 이십사 시간 피부 건조함 느낄 수 없이 꼼꼼하게 수분들로 채워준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사용하는 기초 스킨케어 루틴 소개해드릴게요. 토너 패드로 피부결 정돈에 들어갑니다. 예전에는 토너로 가볍게 찹찹 발라줬는데 토너 패드 사용하고 나니까 그냥 토너는 사용감이 불편하다고 느껴지더라고요. 그 다음 녹차 페이셜 세럼 제품을 소량 짜낸 뒤 피부 전체에 고루고루 발라주세요. 가볍게 톡톡 두드리듯 흡수시켜주면 된답니다. 수분크림을 따로 사용하지 않아도 수분 세럼만으로 충분히 수분 케어가 가능하더라고요. 덕분에 요즘은 피부 진정은 물론 짱짱한 보습까지 동시에 케어받고 있답니다. 홈케어템으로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은 아이템이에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해드릴게요.